안녕하세요. 포마스쿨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엔 삼차함수 관련된 문제인데, 근데 어, 삼차함수가 일단 x를 영, x equal 영을 기준으로 두 개의 함수로 나누어져 있고, 다음에 또 뭐예요? 음, 나누어져 있고, 다음에 어, 안에 a라고 하는 미정계수가 들어가 있어서 a에, a에 따라서 그래프가 전혀 다르게 그려지니까 a를 잘 나누어서 a를 잘 나누어서 thinking, 뭐라고요? 나누어 thinking의 대표적인 문제. 평가원에서 좋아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평가원 기출 문제네, 그렇죠? 평가원 이런 걸 좋아해요. 너희들이 어떠한 사안을 한꺼번에 생각하려면 너무나 복잡하니까 복잡하니까 잘 나누어서, 배반 사건으로 잘 나누어서 하나하나씩 차분차분 thinking 할 수 있는가가 이게 중요하다. 중요한 사고력. 그걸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볼까요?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는 지금 a에 삼 엑스 마이너스 엑스 삼승 언제 언제? 예, 얘는요 x가 영보다 작을 때는요. 다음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누굴 따라가요? 그때는 x의 삼승 마이너스 에이엑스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따라, 그렇죠? 그래서 꼴보기 싫으니까 에프엑스 다시 한번 써볼게. 에프엑스를 인수분해 해버리고 다시 써보자, 그렇죠? 에프엑스는요, 어, 여기서 마이너스 x를 묶을 수 있죠? 그럼 마이너스 에이엑스 해주고요. 마이너스 x 묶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남잖아? x제곱 마이너스 삼 인수분해 되네. x 마이너스 루트 삼, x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다시 한번 써봤어, 그쵸? 자, x가 뭐야? 영보다 작을 때는 얘를 따라갑니다. 노란색 할까? 노란색 얘를 따라가. 언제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 x 하나 묶어주고요. 여기까지 확실하고요. x제곱 마이너스 a요. 이렇게 돼 있고, 이때 x가요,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지금, 예, 저 삼차함수는요, 얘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건 이제는 저 에프엑스의 극대값이 오라는 조건을 줬어. 요놈아에, 요놈아에 극대값이 존재해야 돼. 극대가 존재해야지만 극대값이 있을 거 아니야. 극대가 존재하면서 그 값이 얼마래? 오래. 오이면요, 이 조건 한 개를 가지고서 여기 있던 미지수 A 값 잡아낸다, 잡아내야겠죠. 잡아낸 다음에 A 값 하면 에프엑스 끝난 거니까 뭐 에프투 값 묶고 있는 것쯤이야. 이건 충분히 처리가 가능하겠죠. 이거는 뭐야? 에프엑스 구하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A 값 구하라 이런 이야기야. 극대값이 오인 걸 이용해서. 그래서 자, solve하기를 일단 이걸 그려봐야겠는데 영보다 작을 때 얘가 이 A가 지금 A가 이 마이너스 A가 삼차항의 지금 계수잖아요. 마이너스 A가 이 삼차항의 계수의 이놈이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그래프 형태가 A에 따라서요 완전 달라져. 완전. 그쵸? 그러니까 A가 음수냐 양수냐 영이냐에 따라서 그래프 형태 자체가 완전 달라지니까 나누어 thinking 시작. 첫 번째 A가 A가 영보다 클 때 하고요. 두 번째 A가 영일 때 하고, 좀 크게 그릴게요, 선생님이. 지금 떨어졌어. 결합. 두 번째 A가 영일 때 하고, 세 번째요 A가 음수일 때로 나누어 thinking. 나누어 thinking 시작합니다. 봐. A가 영이면 영일 때에 누굴 기준으로요? 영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음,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얘를 영을 기준으로 해서 노란색 그래프를 따라가다 빨간색 그래프를 따라가면 되는 거니까 이걸 그려주면 되는 거야. 그리기 시작. 그리기 시작. 자, 얘는요, 지금 노란색 먼저 영일 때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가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해서, 그렇죠? 만약에 a가 양수라면은요, 양수라면은 노란색으로, 노란색으로. 야, 양수야. 양수. 양수, 양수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지. 그러니까 음수잖아. 음수잖아. 최고차 엑스 삼 창이 음수야. 음수면은요, 이런 데 지나면서 꼬라 박아야 돼요. 꼬라 박아야 되니까요, 그래프가 쉐렛 요렇게 생겼을 거야. 그쵸? 그런데 x보다 작을 때니까요, 누구만 믿으면 되는 거야. 이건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 요렇게 따라가고 있는 거지. 이렇게 확정됩니다. 확정. 확정. 됐죠? 자, a가 음수일 때 이제 얘를 한번 그려볼까? x보다 크나 같은 보면 이쪽 한번 그려볼게. 이쪽은요, a가 음수면은 요 놈이 양수지. 양수면은 영일 때 지나는 건 확실한데, 얘가 양수가 되는 순간에 봐, x 지금 영 되는 점이 x는 영이 있고요. x제곱 빼기 a가 영 될 때를 살펴봐야 되는데 x제곱이 a야. 근데 지금 문제에서 a가 양수일 때니까요. 어, 있겠네요. 그쵸? 어떻게? 얘는 뿔마, 뿔마 루트 a, 그쵸? 뿔마 루트 a. 즉 얘가 a가 양수면 x 마이너스 루트 a, x 플러스 루트 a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라고. 따라서요, 마이너스 루트 a 여기 있다고 할까요? 플러스 루트 a 여기 좌우대 저기 있다고 하자. 그쵸? 그래서 어, 최고차는 양수니까요, 이렇게 생각했죠. 물론 어, 루트 a 값이 더 커지면 절대값이 크면 벗어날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형태 자체는 이 형태를 벗어나지 않는다고. 그쵸? 원점 대칭. 됐어요? 원점 대칭. 따라서, 따라서 이 부분에서 요렇게 될 거 아니야. 여기가 얼마야? 플러스 루트 a예요. 이렇게. 그쵸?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파란색. 야, a가 양수시면은요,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파란색으로 어떻게 해요? 여기서는 얘를 따라가다가 여기서는요, 요렇게 되는 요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그쵸? 물론 얘는 확정이고요. 여기서 루트 a 값이 더 커지면 어떻게 돼요? 이게 좀 더 커질 수는 있어. 근데 하여튼 이 형태는 여기를 못 벗어난다고. 자, 두 번째, a가 영일 때입니다. a가 영이면 영을 기준으로 얘는 뭐예요? a가 영이면요? 우와, 다 영이네. 그쵸? 그러니까 상수함수 돼버려. 상수함수로 이렇게 따라와서 영 이거예요. 그쵸? 자, a가 영이면요, y equal 엑스 삼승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쪽은 엑스 삼승이니까 이렇게 생겼을 텐데 여기만 따라가면 되겠죠. 이렇게. 그쵸? 따라서 이때는요, a가 영이면은 그때는요, 저 에프엑스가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돼버려. 이해 갔지? 자, 마지막이다. 이제 a가 음수일 때요. a가 음수일 때는 이제 a가 영, a가 마이너스 루트 삼, 루트 삼 이렇게 있다면, 자, 이번엔 a가 음수니까 이리 와봐. a가 음수니까요, 얘가 양수죠. 양수니까 영 뿔마 루트 삼 지나면서요, 여기 지나면서 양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올라가야 돼요. 쉐럿!
이건데 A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 그려주면 되는 거니까 이건 필요 없겠죠. 얘 같이 무슨 말인지 따라서요. 이렇게까지 그려지고 다음에 이제 빨간색으로 빨간색 빨간색 A가 음수일 땐 여기가 음수가 되면은 이 X, 얘가 지금 얘가 영 될 때요. x이가 영인데 넘기면 x고 a인데 a가 음수가 돼버리면은요 어떤 실수를 제곱해서 음수가 나올 수는 없잖아. 따라서 일단요 x절편은 x가 영일 때 한 군데밖에 없는 거야. 영일 때 이 점을 지나면서 이 점 지나면서 그래프의 형태가 중요한데 그래프 형태 한번 미분해 봅시다. 저거 이거 미분해주면은요 에프엑스가 지금 여기죠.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때 엑스 삼승 마이너스 에이엑스예요. 에프프라임엑스요. 미분해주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인데 얘는 늘 영보다 크거나 같지? 근데 a가 지금 음수일 때인데 음수에다 마이너스 a는 늘 양수야. 양수에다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늘 양수예요. 한마디로 모든 x에 대해서 증가하고 있다고. 고, 고민할 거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이렇게 증가하든 뭐 하여튼 뭐 이래 증가하든 계속 증가하고 있으니까 증가하고 있다고. 이건 뭐 고민할 거 없습니다. 그렇죠? 이래야 하든 이래야 하든 중요한 거에서 극값 없이 계속 증가하는 거야. 증가할 수 없이. 이런 상태예요. 근데 문제에서 뭘 요구했죠? 저 에프엑스가 극대값 오로 갔는데 이거 극대값 있어 없어? 있긴 있지? 요거 극대 맞습니다. 극대 맞죠? 극대값은 영이에요. 영. 영일 때 영 콤마 영. 따라서 극대가 하나 존재하긴 하지만은요. 극대값이 오가 아니니까 실패. 이건 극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얘는 극대값 있죠? 언제 극대값 가져요? 어, 이때. 지금 삼차함수가 요놈이 요렇게 생겼잖아 지금. 그쵸? 아이 잘 그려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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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어. 우리 여기서 이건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던 이렇게 생겼던 관심이 없어. 왜? 어차피 극값은 없어요. 그쵸? 단조 증가하고 있으니까 늘 영보다 크니까. 중요한 거는 극대값이 요때 있는데 이것도 배웠죠? 이게 삼차함수 일부잖아. 자, 이거 마이너스 루트 삼이야. 이거 볼 것도 없죠. 어떻게 해요? 항상 일 대 루트 삼. 기억나지? 이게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값 같습니다. 왜요? 아, 이게 일 대 루트 삼이라니까. 안 되면은요, 이거 뭐야? 이거 이 문제, 이 문제 바로 앞에 문제에 선생님이 잘 설명해 놨어. 이 앞에 문제 살펴봐. 똑같은 문제니까 여기서부터는 요 부분은요. 따라서 굳이 구할 거 없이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값 얼마 나와야 돼? 네, 오가 나와야 돼요. 우리가 찾는 상태, 상태는 A가 음수고 이게 우리가 찾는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그러한 함수가 되겠네. 그쵸? 나머지 산수하러 가자. 이제 x에다가 마이너스를 어디다 넣어줘요? 이리 와봐. 마이너스를 여기다 넣어야겠죠? 여기다 넣어야겠죠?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얼마 나와야 돼? 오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 다음에요. 마이너스 넣어주면 플러스니까는요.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이가 오 나오니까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인 걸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렇죠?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야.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이분의 오, 그렇죠? 근데 문제에서 요구했던 게 에프 투 값 물었잖아요. 에프 투 값 어디다 놔야 돼? 여기다 놔야겠죠? 여기다가 이 넣어주면은요, 팔, 이 넣어주면요, 플러스 오니까 정답은 빵빵 얼마야? 십삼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답은 몇 번? 오 번이 정답. 자, 돌아와서, 돌아와서 에프엑스가 있는데 일단 좀 예쁘게 정리해서 에프엑스를요, 인수분해도 하고 정리해서 놓은 다음에 봤더니 요 A가 결정돼야지만 에프엑스의 형태 꼬라지를 알 수 있어서 이걸 써먹을 수 있으니까 A가 양수일 때와 영일 때와 음수일 때로 나누어 thinking. 그때그때마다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 노란색 그래프 그려주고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걸 그려줬더니 그래프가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세 개가 나오는데 이 중에서 극대값 갖는 거는요, 이게 극대값 맞아. 근데 극대값 영이니까 오가 아니니까 실패. 얘는 이때 극대값 갖는 거 맞고요. 이건 극대값 존재하지 않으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상태는 이런 상태라고. A가 음수인 상태야. 여기서는 극값이 나오진 않습니다. 단조 증가하고 있으니까. 그쵸? 얘가 약간 영보다 컸었잖아. 미분했던 게. 그치? 요거 미분했던 게, 아, 얘가 늘 영보다 커나갔고 A가 음수니까 양수니까 늘 영보다 커요. 그쵸? 얘는 모든 범위에서 증가하고 있으니까요. 극값 없어. 이거 유일한 극대값인데 이것도 금방 구할 수 있죠. 왜요? 이게 지금 원래 이게 변곡점이었잖아. 원래 이제 삼차함수의 변곡점, 여기가 루트 삼이었죠. 그러니까 이거 딱 걷을 때 항상 비율이 극값까지는 거리의 비율이 일 대 루트 삼이다. 얘가 루트 삼이니까 얘가 일이니까요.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즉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값 오가 나온다. 이리 와봐. 함수값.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요, 오가 나오니까 그때 A값 잡아낼 수 있겠고, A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니까요, 에프엑스 확정됐잖아. 이일 때 함수값 구하는 거야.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겠지. 그치? 됐습니까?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